안녕하세요, 팬돌입니다. 오늘은 미국의 시장 연구회사인 펀드스트랫 글로벌 어드바이저라는 회사의 공동 창업자인 톰 리라는 사람이 비트코인 가격이 올해 여름까지 200% 오를 수 있다고 인터뷰를 통해 말했다고 하는데요. 상승이 시작된 지금 톰 리의 주장대로 200% 상승이 가능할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암호화폐 관련 뉴스를 많이 보시거나 코인 투자를 오랫동안 하신 분들이라면 톰 리라는 사람에 대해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텐데요. 톰 리가 오른다고 말하면 가격이 하락하는 경우가 많아서 톰 리에 대한 인식이 좋지 못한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결과적으로 톰 리의 주장대로 흘러가는 경우가 종종 있었기 때문에 이번에는 톰 리가 다시 한번 맞출지 아니면 또 틀릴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톰 리는 이 인터뷰에서 한 가지 기술적 요인으로 인해 비트코인 가격 향방에 대해 낙관적으로 볼 수 있었다고 말했는데요. 자, 톰 리가 주장하는 이 기술적 요인은 바로 200일 이동평균선이라고 합니다. 톰 리의 주장은 비트코인이 200일 이동평균선을 회복할 때마다 평균 6개월간 197%의 상승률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이번에도 비트코인이 여기 보이시는 이 200일 이동평균선을 돌파했기 때문에 올해 여름까지 200% 정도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줄 것이다 라고 주장하는 것이죠. 자, 사실 톰 리는 작년에도 예측에 성공한 적이 있었는데요. 자, 2019년 4월 22일에 암호화폐 강세장이 시작될 것이다 라고 주장을 했었고, 자, 그 이유는 비트코인 심리지수가 89까지 올랐기 때문에 강세장이 시작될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자, 톰 리의 주장은 약세장이었던 2018년에 비트코인 심리지수가 50을 넘기지 못했지만 2019년 비트코인 심리지수가 50을 넘고 67 이상을 기록하게 되면서 약세장에는 볼 수 없었던 수치가 나왔기 때문에 상승이 시작될 것이라고 말했었는데요. 자, 실제로 비트코인은 톰 리가 상승할 것이라고 발언한 이후 최고 165% 상승해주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이렇게 예측에 성공하게 되면서 톰 리에 대한 신뢰도가 높아지나 했지만 아니나 다를까 다시 한번 망언을 하게 되는데요. 자, 본인의 예측이 맞은 이후 신이 난 톰 리는 2019년 연말에 비트코인이 4만 달러가 될 것이라는 예측을 했지만 정확하게 빗나가게 되면서 투자자들로부터 굉장히 많은 욕을 먹었던 적도 있습니다. 자, 하지만 지금 차트를 보시게 되면 톰 리가 주장한 것처럼 200% 정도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차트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지난 영상에서 알려드렸던 방법을 참고하셔서 투자를 진행하시면 충분히 큰 수익 챙겨가실 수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비트코인이 여기 보이시는 이 21선 이 21선을 이탈하지 않는다면 굳이 매도할 이유도 없고 추가 수익을 위해선 매도하면 안 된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비트코인 가격이 이 21선을 일시적으로 이탈하고 다시 반등이 나와줄 경우 어떻게 투자를 해야 되는지 질문해 주신 분이 계신데요. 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21선을 종가상 이탈하지 않는다면 매도를 하지 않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21선이 있고 만일 비트코인 가격이 이런 식으로 21선을 이탈하지 않는 모습을 보여준다면 매도하지 않는 것이 맞습니다. 자, 하지만 이런 식으로 하락이 나오게 되면서 이런 식으로 이 긴 아랫꼬리를 달고 21선을 이탈했다가 다시 반등해주는 이런 모습이 나와준다면 종가상 이탈하지 않았기 때문에 매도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자, 하지만 이런 모습이 아니라 이런 식으로 하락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자, 단기적인 차트를 보실 줄 모르시는 초보 투자자분들은 21선을 이탈할 경우 이런 식으로 빠르게 하락이 진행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종가를 확인하시는 것보단 자, 비트코인이 이 21선을 이탈할 때 일단 여기서 매도를 진행하시고 21선을 이탈했다가 다시 21선 위로 올라주는 이런 모습이 나올 때 다시 매수를 하셔서 추가 상승에 대한 수익을 챙겨가시면 되는 거죠. 투자를 하실 때 단기적인 차트의 모습과 일봉 차트를 모두 확인하시면서 투자하는 것이 가장 좋지만, 자, 초보분들은 단기적인 가격 예측을 하는 것에 대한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일단 제가 알려드린 대로 투자하시는 것이 좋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조만간 단기 투자 방법에 대한 영상도 올릴 예정이니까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건 지금 비트코인 상승 재료로 이용되고 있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한 소식이 조만간 상승에 대한 재료가 아닌 하락의 재료로 이용될 수도 있다는 점에서 자, 세력들은 코로나 바이러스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백신이 나오기 전까지 상승을 이어나갈 수 있을 것이라고 예측해 볼 수 있는데요. 백신에 대한 임상실험이 4월 달에 진행될 수 있다는 소식이 있고 1년 정도 기다려야 된다는 소식도 있습니다. 자, 실제로 백신 개발 성공을 해서 백신을 이용해 감염자들을 치료하는 날이 오게 된다면 자, 시장 경제가 살아나게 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게 되면서 증시가 상승으로 출발해 주려는 모습이 나오게 될 것입니다. 수출이 활발해지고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하락을 맞은 종목들이 다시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자, 증시가 반등을 해주고 암호화폐 시장이 하락장으로 전환될 수 있다고 볼 수 있는데요. 자, 하지만 암호화폐 시장이 하락으로 전환되기 전에 차트를 통해 하락으로 전환될 것이라는 것을 알 수 있기 때문에 이것과 관련된 내용은 다음 영상을 통해 세력들이 고점에서 매도할 때 나타나는 차트의 모습과 세력한테 속지 않고 고점에 매도하는 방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려드릴 예정이고, 자, 톰 리 같은 대부분의 전문가들은 알려주지 않는 아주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다음 영상 꼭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팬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